뭔지 알겠지? 왜 그 영화 같은 거 보면 12명의 전사가 있어요. 저 밖에서 막 수천 명이 얘네들을 잡으러 와. 여기서 막 구조대가 막 헬기 타고 두고두고두고 막 오고 있고. 이 밤에 이제 전투가 벌어질 것 같은데 차라리 어디 도망가자. 중위님 도망갑시다. 여기서 우리가 저 수천 명의 사람들을 어떻게 이겨냅니까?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? 어차피 못 막습니다. 여기 뭐 민간인이 몇 명 있는 거야. 저 민간인들은 어떡하라고? 그럼 다 죽자는 말씀입니까? 우린 군인 아니더냐? 총격전이 시작돼요. 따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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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당. 중위님 김일병 죽었습니다. 이 8명 남았습니다. 김상병도 죽었습니다. 저도 죽었습니다. 막 이러면서 이제 혼자 남은 거야. 따다다다닥 근데 총알이 떨어진 거야. 그래서 이제 민간인 아이들은 아, 군인 아저씨 살려주세요. 걱정하지 말거라. 그래서 이제 칼 하나 들고 적진으로 뛰어드는데 총 빵빵빵 하고 싹 쓰러져. 그때쯤 이제 해가 뉘어뉘어 뜰려버려요. 그래서 탁 쓰러지는 순간 갑자기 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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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구원대가 나타난 거예요. 그래서 그 헬기에서 밧줄이 내려오고 구조대가 아이들 막 헬기로 실어 나르고 하는 장면을 보면서 씩 웃으면서 죽는 거야. 그게 구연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런 마음인 거야. 그러니까 어차피 하면 다 죽어. 안 돼. 구조대는 알아서 올 거고 그래도 해보겠다. 조금밖에 도움이 안 돼도 그래서 죽음을 얻는다 할지라도 난 하겠다. 좀 이해된 거죠. 근데 이건 더 이상 어떻게 정리가 안 되고 지금 내가 말한 상태로 실은 이해해 놓는 게 제일 좋을 게 어떻게 바꿔서 물어볼지 모르겠어 사실.